섭섭하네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7시 조금 안 됐습니다. 어저께 너무 몸이 좀 안 좋았어서 완전히 일찍 골아 떨어졌어요. 가지고 오늘 한 새벽 5시쯤 일어나서 여기 주변에 해 뜨기 전에 풍경도 좀 구경하고, 그리고 이제 해가 다 떴거든요. 여기는 sunrise 시간이 한 6시 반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주변에 이제 해 뜨는 거 구경 좀 다 한 다음에 아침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여기 폭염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이거든요. 하루에 30도까지 막 올라가고 하는데 옆에 계신 분들 되게 안 나가시네. 원래 오늘 같은 날은 해 뜨기 전에 진짜 깜깜할 때 나가야 되거든요. 제가 어저께 진짜 죽는 줄 알았잖아요.
그러면 왜 다른 사람들은 다 떠나는데 맛짱진세는 이렇게 안 떠나고 여기 퍼질러 앉아 있느냐? 저는 오늘 여기서 연박을 할 겁니다. 연박을 하는 이유는 또 마음의 짐이 엄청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날을 잡고 컴퓨터 업무를 조금 종일 봐야 하는 날입니다. 제가 한국에 지금 그래도 계속 일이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업무를 좀 봐야 되거든요. 근데 와, 지난 며칠 또 아무것도 못해서 또 이게 순례하면서 뭐를 한다는 게 진짜 불가능한 것 같아요. 순례에만 집중을 해야 돼. 그거 딱 숙소 도착하면 그냥 바로 자버려야 돼. 다른 거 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가 숙소가 한 12유로밖에 안 하거든요. 약간은 내가 좀 다음 또 더 큰 도시로 가가지고 좀 뭐 숙소비 비싸지기 전에 그냥 여기 이 완전 깡시골 마을에서 그냥 뭐 싼 비용에 연박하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뭐 저녁 돈 주면 저녁밥도 해주고 해서. 여기 어저께 6유로를 내고 이거 아침 breakfast를 받았는데, 야, 버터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딸기잼밖에 없네요. 이 혈당 스파이크 유발하는 주스 뭐 이런 거, <laughs> 케이크 다 혈당 이빠이 올리는 것들. 버터는 줘야지. 너무 설탕밖에 없잖아. 버터는 줘야지, 버터는. 너무하시네.
난 이 안에 샌드위치가 들어있는 줄 알고 막 이런 거 막 다 들어있으니까 와, 여기 6유로의 구성 진짜 좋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섭섭하네요. 게다가 나 잼 안 먹는다고. 아, 버터는 줘야지.
Tiene Alistarmio
Nee, also ich kann, aber ich kann.
So you have to tell us your story, how you ended up being Gets really good.
Ah,
So how is now for your parents that they are back?
삶은 계란 대박. 근데 여기 패티를 여기서 만들었네. 와, 대박 씨. <gasps>